지금 보고 계신 것은 알후세인 모스크의 뾰족탑입니다. 신자들은 매일 이곳을 찾아 신이 창조한 모든 것에 대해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이슬람교의 창조 설화는 거대한 연기 구름에서 시작됩니다. 하늘과 땅은 그 연기 속에서 만들어져 나왔습니다. 땅은 그 이후에 지금의 모양을 갖추게 되었고 땅 위 존재들은 그 후에 창조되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유사점이 보입니다. 마치 과학이 말하는 우주의 탄생과 비슷합니다. 이런 거대한 구름의 존재와 그 구름으로부터 세상이 나왔다는 이야기는 전 세계 신화에서 쉽게 발견됩니다. 이슬람교의 창조설화는 과학계에서 보는 지구 형성과 같은 맥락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개념은 이슬람교보다 오래된 전통에서도 발견됩니다. 호주 원주민인 애버리지니들은 호주 중부에서 수만 년을 살았습니다. 그들의 창조 설화만큼 오래된 이야기도 찾기 힘들 것입니다. 아렌테족은 밤의 창조 설화를 이야기하는 전통이 있습니다. 밤은 창조주인 하늘 지킴이들을 볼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의 배경은 하늘 지킴이들이 은하수에 살던 시절, 꿈이라 불리던 시대입니다. 꿈은 모든 것이 시작되었던 창조의 시기입니다. 여자들은 춤추며 의식을 치르고 있었는데 그중 한 명이 아기를 안고 있었습니다. 그 여자는 아기를 나무 요람에 넣었습니다. 하지만 춤 때문에 은하수가 흔들리기 시작했고 요람은 그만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요람이 땅에 떨어지면서 이 분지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물론 과학자들은 소행성이나 혜성이 지상에 떨어졌다고 말합니다. 그 충돌로 대폭발이 일어나서 거대한 운석공이 생겼다고 하지만 여기 원주민들은 조상들이 창조된 원인은 요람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마치 은하수에서 떨어져 나온 요람 같습니다. 서양 천문학에서는 이 부분을 코로나 오스트랄리스라고 부르며 남쪽 왕관 자리라고 합니다. 별의 아기가 떨어진 곳을 보기 위해 운석공의 정중앙으로 가보겠습니다. 지질학자들은 이 운석공을 고세스 블러프라고 부릅니다. 바로 여기서 모든 것이 시작되었습니다. 운석이 바로 이 자리에 떨어지면서 이 분지가 생성되고 최초의 남자와 최초의 여자가 창조되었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진 별로 인해서 창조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과학은 오래된 창조 설화들을 신빙성이 없다고 취급해왔습니다. 하지만 애버리지니가 믿는 창조 설화와 트로랄라 분지에 관한 과학자들의 시각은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여전히 아렌테족은 이곳에서 생명이 시작되었다고 믿습니다. 과학에서 말하는 우리의 기원은 애버리지니와 이슬람교에서 말하는 기원과도 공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유대교, 기독교의 창조 설화와도 공존이 가능할까요? 그것을 알아내기 위해 이번에는 로마로 가보겠습니다.